송원재TV 시작합니다. 경찰의 이준석 성상납 부분에 대한 수사 결과가 언제 나오느냐, 검찰로 언제 송치가 되느냐, 이준석을 한 번 더 부르느냐, 수사 결과에 따라서 윤리위가 개최가 될 텐데 이준석에 대한 징계 개시를 했기 때문에 윤리위가 이십팔 일 이전에 앞당겨 개최가 되느냐, 아니면 이십팔 일 예정된 대로 개최가 되느냐, 지금 많은 부분들이 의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경찰도 굉장히 말을 조심하고 있고 이준석도 자신이 성상납 부분 수사받은 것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윤리위, 윤리위원들도 여기에 대해서는 한마디 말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지도부도 뭐 얘기할 수가 없죠. 윤리위는 독립적인 기관이고 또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유상범 의원, 그러니까 어제 정진석 위원장과 주고받은 문자가 공개가 되면서 윤리위원직에서 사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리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고, 유상범 의원은 윤리위 내에 윤리위원들 중에서 유일하게 국민의힘 국회의원입니다. 또 유상범 의원은 검사 출신입니다. 검사 출신이라는 점에서 유상범 의원은 많은 것을 알고 있을 것이다 짐작이 되는 대목입니다. 이 유상범 의원이 오늘 오전에 엠비씨 라디오에 출연을 해서 이준석에 대해서, 이준석의 수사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검사 출신답게 또 현재 자신이 윤리위원직을 사퇴를 막 한 만큼 굉장히 말을 조심하고 굉장히 일반적인 얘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잘 분석해 보면 여러 가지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유상범 의원이 한 이야기는 이런 겁니다. 경찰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확인을 한 것이 아닌가 본다. 일반적입니다. 경찰이 이준석을 소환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경찰이 이 부분을 입증할 자신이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준석처럼 말이 많고 저렇게 떠들어대는 또 뭐 전 대표였습니다. 전 당대표를 부를 때는 경찰도 자신이 있는 것이었다. 그 다음 조사 시간이 열두 시간이었다라고 하는 점은 어느 정도 경찰도 확인한 것이 아닌가, 이 부분을 유상범 의원이 짚고 있습니다. 유상범 의원이 또 무고가 기소되기 위해서는 성상납 부분에 대한 확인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다. 이준석에 대해서 지금 성상납이 있었느냐, 증거인멸 교사를 했느냐, 김철근을 통해서, 그 다음 무고 혐의, 이 세 가지가 문제가 되는데, 증거인멸 교사, 무고 혐의 이 두 부분 모두 성접대 부분이 있었느냐 없었느냐가 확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성접대 부분이 그러니까 알선수재 혐의가 되려면 지금 공소시효, 오는 이십오 일 공소시효가 끝이 나느냐 아니면 이 년 전에 공소시효가 끝났느냐, 이 부분에 따라서 성상납 부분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알선수재 부분은. 그런데 그 뒤에 무고 혐의나 증거인멸 교사도 성접대가 있어야 됩니다. 성접대가 전제가 됩니다. 이 성접대 부분을 경찰이 확인한 것이다. 확실하게 김성진을 통해서 또 이 성접대를 중간에서 심부름을 했다는, 그 다음에 이제 제보를 했다라고 하는 그 장모이사, 김성진의 아이카이스트의 장모이사, 이 사람들에 대한 조사를 통해서 경찰이 확인을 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유상범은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경찰이나 검찰에서 사회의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조사할 때 범죄 혐의가 입증되지 않을 때는 잘 부르지 않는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전문가의 판단으로 본다면 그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 입증이 돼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한다라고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자신이 검사 출신이고 또 어제까지 윤리위원이었기 때문에 지금 말을 굉장히 조심하고 있지만 하고 싶은 말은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유상범은 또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준석에 대한 추가 징계 수위, 이 부분에 대해서 윤리위에서도 그런 부분까지 생각하지 않을까 예상한다 이랬습니다. 윤리위는 이십팔 일 지금 예정이 돼 있지만 그 전에 열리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십팔 일은 정진석 비대위에 대한 가처분 신문을 하기 때문에 그 전에 이준석에 대해서 제명 조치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다. 그런데 윤리위도 지금 경찰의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 되는 입장이다. 유상범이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윤리위도 그 부분을 지켜보고 있다. 이 지금 윤리위의 분위기를 지금은 뭐 이양희 위원장이나 어느 윤리위원도 입도 뻥끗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유상범은 이제 어제부로 윤리위원 옷을 벗었기 때문에 이 정도 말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이다. 윤리위가 이 부분을 지켜보고 있다. 윤리위가 앞당겨질 수도 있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유상범은 어제 그 노출이 된 정진석에게 보낸, 지난달에 보낸 그 문자, 문자에서 이야기를 했죠. 성상납 부분 기소가 되면 함께 올려 제명해야죠. 그러니까 경찰이 어제 윤희근 경찰청장도 기자들에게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준석에 대해서 추가 조사를 또 해야 하느냐? 뭐 어쨌든 이번 주 내로는 마무리를 한다. 이번 주 내로는 이제 검찰에 송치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윤희근 청장과 유상범 의원의 말을 종합해 보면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사건을 송치만 하면 윤리위를 곧바로 열어서 이준석에 대한 징계 착수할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 대목입니다. 그 다음에 유상범 의원이 법률 전문가답게 이 부분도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과 정진석이 주고받은 문자에서 이준석에 대해서 한 말, 이걸 이준석 측에서는 이건 내부 총질이 아니냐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이 권성동과 나눈 대화, 이것도 노출이 됐죠. 문자가 내부 총질이다 라고 한 이 이야기를 놓고도 이준석 측에서는 그것도 당내 분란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냐, 그건 해당 행위 아니냐, 왜 나만 갖고 그러느냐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유상범 의원이 법률 전문가답게 정리를 합니다.
문자는 개인 간에 나눈 대화다. 그 표현은 개인 간의 대화에 불과하다. 그런데 이준석이 여러 가지 당에 대해서 총질을 하고 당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거의 욕설에 가까운 막말을 하는 것은 의도성, 공연성이 있다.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개인 간의 대화가 아니고 공개적으로 또 당에 해당 행위를 할 의도를 갖고 한 것이다. 이걸 좀 더 뭐 쉽게 이야기하면 전직 당대표라는 사람이 당에 해를 끼칠 의도를 갖고 모든 국민들을 대상으로 공개적으로 그런 욕설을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권성동이 주고받은 내부 총질 이야기라든가 유상범과 정진석이 주고받은 이준석은 기소가 되면 제명해야죠 라는 것은 개인적인 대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이 부분을 가지고 그건 왜 해당 행위로 적용을 안 하느냐, 자신만 적용하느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부적절한 것이다. 법적으로 부적절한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유상범이 지적했습니다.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하나 짚어야 할 것은 이십팔 일 이전에 윤리위가 열리는 것이 가장 좋다. 그러려면 이번 주 내로, 지금 여러 차례 경찰에서도 확인하고 있는데 이번 주 내로 이준석에 대한 수사를 마무리해야 한다. 그래서 검찰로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되면 곧바로 윤리위를 열어서 이준석에게 소명의 기회를 주고, 뭐 이준석이 굳이 나오지 않겠다면 뭐 필요 없겠지만 소명의 기회는 주고 윤리위를 다시 열어서 이준석에 대해서 제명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읽히는 대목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